저 말인가요? 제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세계관에 7개의 대죄에 나오는 탐욕의 죄 불사신 반이 들어가게 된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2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반이 푸른 피안화를 찾기 위해 귀칼 세계관에 들어와 탄지로와 만나고 네즈코가 푸른 피안화의 위치를 알고 있다는 얘기에 네즈코를 인간으로 만들기 위해 합류하며 귀살대 본부까지 갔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는 게 이 영상을 이해하는 데 수월하니 보고 오는 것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지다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 오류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만화와 만화의 콜라보이다 보니 넓은 마음과 풍부한 상상력을 동원해 캐릭터의 특징을 즐긴다는 느낌으로 그저 재미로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반과 대치하고 있던 귀살대 주들은 우부야시키 당주의 명령으로 싸움을 멈추게 되었고 모든 주들을 압도하는 실력을 가진 자가 무장을 처치하는 데에 앞장서겠다고 해준다니 감사하다고 인사를 했죠. 우부야시키 당주는 안 그래도 기유와 우로코다키 편지를 읽고 네즈코가 인간을 공격하지 않는 혈귀라는 것에 탄지로와 동행하는 것을 허락하려고 했다고 했습니다. 탄지로는 휴 하며 가슴을 쓸어내렸고 반은 싱글벙글 웃으며 그럼 어서 다음 12기호를 잡으러 가자고 하며 탄지로를 재촉했죠. 하지만 우부야시키 당주는 반에게 좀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제안을 했고 반의 정체가 무엇인지 왜 귀살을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반이 네즈코를 인간으로 만들기 위한 이유를 듣자 수궁이 가면서도 다른 세계로 올 정도의 배짱을 가졌다는 것에 놀라기도 했죠. 우부야시키 당주는 앞으로 강력한 혈귀들을 만날 텐데 그때마다 탄지로가 일륜도로 마무리하기에는 쉽지 않을 수도 있다며 일륜도 재질의 철로 무기를 만드는 것이 어떠냐고 물었고 혈귀들을 더 쉽게 죽일 수 있게 된다면 자신은 얼마든지 좋다고 했습니다. 우부야시키 당주는 대장장이 장인들에게 반이 평소에 가장 편하게 사용하는 삼절곤의 형태로 만들어달라고 했고 그 무기가 올 때까지 귀살대 본부에서 대기를 했죠. 그때 심심해진 반은 직접 요리를 해 귀살대 주들에게 대접을 했고 처음 보는 요리에 이끌려온 이들은 먹고 나서 우마이를 외쳤습니다. 특히 연주 미치루 같은 경우는 반이 만든 요리를 먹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은 처음이라며 반을 바라보는 눈이 하트 뿅뿅이 되었고 오바나이는 그런 반을 엄청나게 경계하며 수첩에 요리를 배워야 한다 라고 끄적거렸죠. 반은 주들에게도 자신이 이곳에 오게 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그런 결심을 했다는 것에 멋지다고 칭찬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무기가 도착하게 되었고 가뿐한 마음으로 12기호를 잡으러 가겠다는 반. 반과 탄지로에게 무한열차라는 곳에서 승객들과 귀살대원 몇 명이 실종되었다며 그곳으로 가보지 않겠냐고 했죠. 그렇게 무한열차에 탄 반, 그곳에는 염주 쿄주로가 미리 타 있었고 그곳에서도 우마이를 외치며 도시락을 까먹고 있었죠. 반은 자신만 있어도 충분한데 너까지 왜 왔냐고 묻자 이 열차에서 파는 도시락이 맛있다고 유명하다길래 도시락을 까먹으러 왔다고 했습니다. 목보인 녀석이로군 이라는 생각으로 좌석에 앉았고 역무원이와 검표를 했죠. 그리고 얼마 뒤 혈귀가 튀어나왔고 새로 받은 무기를 시험해볼 수 있으려나? 하며 삼절곤을 꺼내는 순간 쿄주로가 엄청난 속도로 뛰어나가 화염의 호흡으로 그 혈귀를 베어버렸습니다. 반은 쳇, 무기 성능 좀 보려고 했는데 라고 하자 쿄주로는 다음 칸에도 한 마리의 혈귀가 있다라고 말해줬고 반은 신나서 뛰어나가 삼절곤으로 혈귀의 뚝배기를 날려버렸습니다. 그러자 그 혈귀는 재생하지 못하고 소멸하게 되었죠. 오, 진짜로 이거로 때리니까 죽네? 하며 만족을 하는 반. 그 뒤 자리에 앉아 잠에 들었고 반의 꿈에는 몸이 멀쩡해진 엘레인이 나왔습니다. 엘레인과 뜨거운 포옹을 하며 어떻게 다시 되살아났냐고 묻자 반 덕분에 살아난 거 기억 안 나냐면서 그저 행복하게 대화를 나눴죠. 그렇게 한참 엘레인과 행복한 꿈을 꾸고 있던 그때 탄지로는 자신이 꾸고 있는 꿈이 현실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일어났고 엔무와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쿄주로 역시 본능적으로 위기를 느껴 깨어났고 이미 열차와 융합이 된 엔무로부터 승객들을 지키고 있었죠. 하지만 반은 깨어나지 못하고 계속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탄지로와 쿄주로 그리고 깨어난 네즈코가 엔무의 촉수들을 베어내며 엔무의 본체를 잡기 시작했고 마침내 탄지로가 맨 앞칸으로 가 엔무의 본체와 싸우고 있었는데 엔무가 수세에 몰리게 되자 내 녀석들과 함께 온 남자를 죽이겠다고 했고 반이 잠들어 있는 곳에 촉수들이 잔뜩 자라나 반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탄지로는 아랑곳하지 않고 엔무를 공격했고 엔무는 내 녀석의 동료가 죽어도 괜찮다는 거냐? 라고 소리치자 아, 그 사람은 절대 죽지 않아 라고 말했죠. 엔무의 촉수는 분명 반의 몸을 뜯어버리고 목을 조르고 있었는데 자꾸만 반의 몸은 재생하고 여전히 쿨쿨거리면서 자고 있었습니다. 엔무의 촉수들로 반의 몸을 전부 감아 압박을 시킨 후 흡수를 하려고 했는데 이상하게도 흡수가 되지 않았죠. 아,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거야? 하며 그 촉수들을 전부 터쳐버리며 반이 일어났고 주위 상황을 보고 이건 뭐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당황하고 있던 엔무를 탄지로가 히노카미 카구라를 사용해 목을 베어내버렸고 엔무는 소멸하기 시작했죠. 열차가 탈선한 후 승객들을 구조해놓고 잠시 쉬고 있던 그들, 탄지로는 지친 몸으로 그래도 하얀 일의 피를 얻었다며 기뻐했고 반 역시 잘했다고 기뻐했죠. 그 순간 엄청난 기의가 느껴지며 상현삼 아카자가 등장했습니다. 염주 쿄주로는 바로 경계태세를 갖추며 저 녀석은 상현삼? 아주 위험한 녀석이 나왔군 하며 긴장을 했죠. 하지만 반은 상현삼이면 엄청 높은 계급인 거 아니야? 라고 하며 오히려 좋아했고 방금 하현 일과의 싸움에서 자신은 잠만 자고 있었으니 저 녀석은 내가 상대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아카자는 어느 놈이든 신명나게 싸워보자 하며 반에게 뛰어가 주먹을 날렸고 반은 아카자의 주먹에 맞고 엄청나게 멀리 날아가 버렸죠. 아카자는 뭐야, 그렇게 자신만만하더니 한방에 죽어버린 건가? 라고 말했고 그 다음 메인 메뉴인 염주를 상대해볼까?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 멀리서 반이 목을 뚜둑거리며 오, 넌 괜찮은 펀치를 가지고 있군 이라고 하며 걸어왔고 아카자는 씩 웃으며 다시 반에게 뛰어갔죠. 하지만 이번에는 반이 주먹을 휘둘러 아카자의 면상을 때렸고 아카자가 멀리 튕겨져 나갔습니다. 하지만 아카자 역시 깨진 머리를 재생하며 일어났죠. 그 다음 순간 둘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뛰어나가 서로에게 난타를 했고 엄청나게 피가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서로 계속 회복이 되었고 서로의 얼굴에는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아카자는 싸울만하는 재밌는 녀석을 드디어 만났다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놀아보자며 파괴살 나침을 시전했고 엄청나게 정교해진 공격과 파괴력이 반의 온몸을 박살내기 시작했죠. 하지만 아카자가 난타를 하면 할수록 자신의 힘이 뭔가 빠지기 시작했고 어느 순간 반을 때려도 반에게 데미지가 별로 들어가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반이 한 대 퍽 때리자 아카자는 엄청난 데미지를 입으며 몸이 날아갔고 회복력도 아까만큼 빠르지가 않았죠. 반이 날아와 펀치를 날리자 그대로 다 얻어맞게 되는 아카자. 파괴살 나침을 통한 반의 움직임이 읽혀지지 않았고 아까와는 차원이 다른 신체능력으로 보여졌습니다. 이 정도의 힘을 숨기고 있었던 것인가? 라고 부들거리던 아카자. 반은 아카자가 파괴살로 공격을 해왔을 때 맞으면서 스내치를 사용해 아카자의 신체능력을 강탈하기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아카자는 싸우면 싸울수록 힘이 빠졌고 반은 점점 힘이 차올랐던 것이었죠. 자, 많이 놀았으니 이제 내 녀석의 피를 받아갈까? 라고 하며 자신의 삼절곤을 꺼냈고 아카자는 이대로 무너질 수 없다는 생각에 다시 한번 덤벼들었습니다. 그 순간 반의 무기가 아카자의 온몸을 타자가기 시작했고 그 무기의 궤도는 간파할 수도 없을 만큼 빠르고 정교했죠. 아, 이 녀석 사실은 주먹으로 싸우는 타입이 아닌 무기를 가지고 싸우는 타입이었던 건가? 그런데도 보기 좋게 발리다니 완벽한 내 패배다 라고 생각을 했죠. 반은 아카자에게 내 녀석과는 하루 종일 싸울 수도 있긴 하지만 나는 하루빨리 푸른 피아나를 찾아야 하거든. 그래도 덕분에 재밌었다 라고 하며 삼절곤으로 아카자의 머리를 박살냈고 아카자는 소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상현삼의 피까지 모으게 된 이들은 기뻐하며 돌아갔고 귀살대 본부에서는 처음으로 상현을 퇴치, 그것도 상현3을 잡아냈다는 것에 엄청난 환호를 했습니다. 그 시점 무잔은 아카자가 최후에 들었던 말인 푸른 피아나를 찾아야 한다고 했던 것에 엄청난 흥미를 갖게 되었고 푸른 피아나를 찾으려는 저 녀석을 꼭 잡아 그 정보를 알아내야겠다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온갖 혈귀들을 시켜 저 남자를 찾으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반은 순조롭게 탄지로와 함께 혈귀들을 퇴치하고 있었는데 한 혈귀가 죽어가면서 푸른 피아나에 대해서 할 말이 있으니 기다려라 라고 말했고 그 뒤 다른 혈귀가 나타나 말했죠. 나는 지금 이 혈귀의 몸을 빌려서 이야기하고 있으며 나는 혈귀의 왕 무잔이다. 내 녀석이 푸른 피아나를 찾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방법으로 찾으려고 하는 거냐며 물었고 반은 그걸 내 녀석한테 말해줄 것 같으냐고 했죠. 그러자 무잔은 그래도 협상할 여지가 있다면 푸른 피아나를 같이 찾는 편이 훨씬 수월하지 않겠냐고 회유를 했고 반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가 무잔을 이용한다면 더 빨리 푸른 피아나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반의 목적은 아무래도 혈귀의 말살보단 푸른 피안화를 하루라도 빨리 찾는 것이기 때문이었죠. 반은 그 혈귀에게 이 네즈코라는 소녀가 푸른 피안화의 위치를 알고 있는데 이 소녀를 인간으로 되돌려줄 수 있느냐고 했고, 무잔은 한 번도 혈귀를 다시 인간으로 만들어 본 적은 없었지만 혈귀의 세포를 전부 빼버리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무잔 입장에서도 네즈코라는 혈귀는 딱히 필요성이 없는 혈귀였고 인간으로 되돌려 푸른 피안화의 정보만 알 수 있다면 얼마든지 인간으로 되돌려줄 수 있다고 생각했죠. 반은 그렇다면 직접 네즈코를 인간으로 만들기 위해 올 것이냐고 물었고, 무잔은 자신은 약을 만들 수 있으니 혈귀의 세포를 없앤 약을 만들어 다른 혈귀를 통해 보내겠다며 그 뒤 그 소녀가 인간이 되어 푸른 피안화를 찾고 푸른 피안화를 그 혈귀에게 넘겨주면 거래는 성사라고 했습니다. 탄지로는 반에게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고 걱정했지만 반은 아무 걱정하지 말라며 나만 믿으라고 했죠. 그렇게 얼마 뒤 약속 장소에 상현육 다키가 나왔고 이 약을 너네에게 주라고 했다며 약을 건네줬습니다. 그리고 그 약을 네즈코에게 먹였고 네즈코는 쓰러져 잠이 들었죠. 탄지로 반은 이게 자연스러운 거냐고 다키에게 물었고 다키는 짜증을 내며 내가 만든 것도 아닌데 어떻게 아느냐고 했죠. 그 상황을 다키의 눈으로 보고 있던 무잔은 다키를 통해 말하길 약을 먹으면 하루 정도는 인간이 되는 과정을 거치기에 잠에 빠지게 된다고 했죠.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던 탄지로와 반, 제발 네즈코가 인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한순간도 긴장을 놓지 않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 뒤 네즈코는 눈을 떴고 네즈코의 대나무 입마개를 풀자 혈귀 특유의 송곳니가 사라져 있었습니다. 네즈코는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탄지로를 보고 눈물을 흘리며 오빠! 라고 외치면서 시나리오 2부가 끝이 나게 되죠. 평소에 전형적으로 했던 차근차근 혈귀들을 처치하며 무장까지 도달하는 전개가 아닌 무장과의 거래를 통한 푸른 피안을 찾는 전개로 색다르게 가보면 어떨까 해서 이런 전개를 짰습니다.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다면 좋겠네요. 다음 시나리오인 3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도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의 오덕일기는 이것으로 마칠게요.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